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딩 랩스입니다. 구독자분들이 도지 프랙탈 매매법을 배우시고 실제로 적용해 주셨는데요. 적용하면서 진입 정확도를 더 높이고 싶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parabolic이라는 보조지표를 새롭게 추가하여 진입 정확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린 개선된 도지 프랙탈 매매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개선된 전략의 핵심 원리부터 실전 라이브 매매까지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단타 매매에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눈을 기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1분봉 바이너리 옵션 매매의 기준이 완전히 잡힐 것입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도지 프랙탈 매매법의 핵심 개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키나시 1분봉 차트를 사용하죠. 이 하이키나시 1분봉 차트를 통해서 차트의 흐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프랙탈 설정값을 우리는 5로 사용을 하죠. 프랙탈을 통해서 단기적인 고점과 저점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물론 이제 눈으로 보셔도 되지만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어주셔도 좋겠죠. 위에 찍힌 거는 단기적인 이제 고점이죠. 그리고 아래 찍힌 거는 단기적인 저점. 이런 식으로 저점과 고점을 프랙탈이라는 보조 지표를 통해서 하이키나시 차트 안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지 캔들은 뭐였나요? 몸통이 짧고 꼬리가 긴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십자형 캔들, 이런 캔들이 도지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세, 긴 상승 추세든 하락 추세든 이 추세의 끝에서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 추세가 끝나고 뭐 상승 중에 나오면 하락할 수 있고 하락 중에 나오면 이제 상승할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반전 캔들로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stochastic oscillator는 보조지표 설정값을 8, 3, 3으로 하죠. 색깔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맞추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위에 있을 때는 과하게 매수가 됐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가격이 지금처럼 빠질 수가 있고 20 이하 구간에서는 과하게 매도가 그동안 되었기 때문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stochastic 선이 위로 올라온다면 가격 하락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바뀔 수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과매수, 과매도, 진입 모멘텀을 확인하는 보조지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핵심 보조지표는 parabolic입니다. 이 parabolic SAR이라는 보조지표는 가속도와 최대 가속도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가속도는 0.02, 최대 가속도는 0.1 설정을 하시면 육안으로 쉽게 지금 추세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판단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캔들 아래에 점이 찍혀 있을 때는 상승 추세고요. 캔들 위에 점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하락 추세라고 확정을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 개선의 핵심은 parabolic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타 매매 시 진입과 추세 전환의 타이밍을 더욱 명확하게 잡아주도록 보완하기 위해서 추가를 한 겁니다. 이 parabolic의 점은요, 가격 위에 이렇게 점이 찍힐 때는 하락 추세, 가격 아래 점이 찍힐 때는 상승 추세라고 이 시각적으로 즉시 파악이 가능하니까 어려운 게 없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캔들 반전과 이 parabolic 전환이 일치하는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 가짜 신호를 거르고 확실한 구간만 잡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서 진입 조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매수 진입은 하락 추세에서 도지 캔들과 하락 프랙탈, 하락 프랙탈이 이거죠. 아래 화살표 찍히는 거, 이게 나왔을 때, 그리고 stochastic이 20 이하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그리고 parabolic 점이 아래에 찍히기 시작하면은 이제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동시에 또 매도 진입도 살펴봐야겠죠. 이런 상승 추세가 나오다가 도지 캔들들이 나오고 그리고 상승 프랙탈 이거죠. 위에 화살표 찍히는 거, 캔들 위에 초록색으로 상승 프랙탈이 나왔을 때 이제 단기적인 고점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고점 신호가 나오고 stochastic이 80 이상 구간, 과매수 구간에서 데드 크로스를 하면서 아래로 딱 떨어지기 시작하고 parabolic 점도 아래에 점이 찍히다가 위로 바뀌었을 때 아, 확정이다. 그래서 이 구간이 우리가 들어갔을 때 승률이 높은 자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좀 시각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하이키나시 캔들 자체도 시각적으로 어떤 추세인지 알 수가 있고요. 프랙탈 화살표를 통해서 지금 여기처럼 아래 찍히면은 저점, 위에 찍히면 고점이다. 그리고 도지 캔들 눈으로 쉽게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십자형 캔들, 퍼펙트한 도지 캔들이죠. 이런 도지 캔들들이 추세의 끝에서 나올 때 이제는 반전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 동시에 stochastic 위치와 교차 여부를 확인하시고 parabolic 점의 위치까지. 근데 이게 정말 너무 다 시각적이기 때문에 그냥 딱딱딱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구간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신호들이 모두 일치할 때 진입을 하게 된다면 이제는 가짜 반전들도 걸러내면서 정확도가 크게 올라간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조 지표들에 대한 또 설명과 하이키나시 캔들에 대해서 깊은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이 영상 직전 영상이 있죠. 그걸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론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라이브 매매를 통해서 이 전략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확률이 높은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저는 일단 위에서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지금 진입 자리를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parabolic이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도지 캔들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stochastic도 골든 크로스가 과매도 구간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그냥 좀 하기 쉽다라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진입했다고 하면은 시가 진입 대비해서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손실이죠. 억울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오랜 기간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었고 여기 도지 캔들 십자형 캔들이 거의 퍼펙트하게 나왔는데 내가 진입을 해서 뭐 수익을 내지 못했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열받죠. 하지만 이제는 이 parabolic 추세를 보고 아, 아직 아니다, 걸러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또 이어서 하락 추세가 쭉 진행되다가 조금 약한 도지 캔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 약하지만 지금 parabolic도 아래점 찍히고 stochastic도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죠. 지금 이제 매수를 하나 진입을 했습니다. 제가 조금 늦었어요, 사실.
두 번째 캔들, 점이 찍히기 시작한 두 번째 캔들까지 봤다고 한다면 적어도 이 캔들 시작할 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진입을 한 거는 이 상승 추세가 좀 이어질 것 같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만약에 이 지금 들어간 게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뭐 저는 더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 더 들어갔죠. 아래 보시면은 네, 프랙탈 찍혔죠. 단기적인 저점이다. 가격이 빠질 만큼 빠졌다는 거죠. 이제 올라갈 확률이 이제 높기 때문에 이제 결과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어갔던 거는 손실이 났죠. 하지만 지금 들어간 거는 수익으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익이죠. 좀 빨리 들어가서 굳이 첫 번째 거 손실 나고 두 번째 들어간 것만 이제 수익이 났습니다. 이건 이렇게 하면 이제 마틴도 못 잡죠. 첫 번째 게 아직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애매해서. 그래서 뭐 네, 나쁘지 않은 자리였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상승 추세가 나오다가 네, 도지 캔들로 볼 수 있는 캔들들이 나오고 지금 데드 크로스 나왔죠. Stochastic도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요. Parabolic도 이제 위에 점이 찍기 시작하고 지금 하락 추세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캔들이 두 개나 나왔죠. 이 긴 상승 추세 끝에 강력한 캔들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번째 캔들이 시작될 때 두 계약을 자신 있게 진입을 했습니다. 하이키나시 캔들에서 매도일 때 어떤 캔들이 신뢰할 수 있다고 했죠? 지금처럼 몸통이 크고 위에 꼬리가 없고 아래 꼬리가 달렸을 때 이런 캔들들이 하락 추세에 있어서 신뢰할 수 있는 캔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도 과매수 구간에서 stochastic도 오래 형성되어 있었죠. 과하게 좀 매수가 억지로 좀 이어지다가 네, 도지형 캔들을 볼 수 있는 게 두 개 정도가 나오고 이제 전 parabolic 나올 때까지 기다렸죠. 그리고 이번에는 또 나이스 한 개, 네, 음봉 캔들로 또 괜찮은 게 나왔죠. 그리고 지금 또 찍혔죠. 프랙탈도 위로. 저는 지금 두 계약 들어간 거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서 또 다음 차트들을 하나씩 살펴보다가 자리가 나오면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네, 상승 추세가 나왔죠. 십자형 도지 캔들, 그리고 stochastic도 데드 크로스를 해서 80선 안으로 들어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parabolic이 아직까지 상승 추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 계약을 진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parabolic의 점이 위에 찍히기 시작하면은 그때 매도 계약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 완벽에 가까운 십자형 캔들들이 나와서 매도 진입을 계속 막 했더라면은 손실을 많이 볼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parabolic이 위에 점이 찍히지 않았고 아래에만 점이 찍혀 있었고, 결국엔 stochastic도 이 과매수 구간을 식혀주고 살짝 식혀주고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좀 바뀌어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parabolic 하나로 이 매매법에서 필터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또 사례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차트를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가격이 쭉 빠지다가 완벽에 가까운 doji candle이 나와서 관망을 하다가 이제 찍히는 걸 확인하고 지금 두 계약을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stochastic도 과매도 구간에서 golden cross 하면서 올라오는 것까지 확인이 됐죠. 그래서 지금 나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두 계약을 진입을 했고요. 기다리는 동안 좀 말씀드리자면 요런 구간도 진입을 사실 할만했죠. parabolic이 없었다고 한다면 이 구간도 괜찮죠. 좀 빠지다가 golden cross 확인했고 올라오고 있는데 doji candle 나왔으니까 진입할 만한데 parabolic을 보고 이제 필터를 하는 겁니다. 해서 좀 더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완전 perfect한 거 나왔죠. 그리고 진입을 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 성공하는 스토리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 parabolic이 정말 제대로 역할을 해주는 매매법인 것 같습니다. 더 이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또 차트를 보다가 하락 추세가 쭉 진행되다가 doji candle이 하나가 나왔죠. doji candle이 나오고 golden cross, stochastic golden cross를 했고요. 그리고 어떤가요? parabolic도 아래점이 딱 찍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들어갈 만한 자리죠. 쭉 하락이 되다가 doji candle, 십자형 candle 나왔고 상승으로서 신뢰할 수 있는 candle 두 개가 나왔습니다. 몸통이 크고요. 윗꼬리가 짧은, 아랫꼬리는 없고 상승에 신뢰할 수 있는 하이키나시 candle이 나왔고 parabolic 아래점이 찍히는 걸 보고 매수 진입했습니다. 이 다음 candle 시가에서 하나 더 진입을 하겠습니다. 우선 두 계약 진입한 거는 수익이죠. 2초, 1초, 이건 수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들어가 있는 것도 이대로 쭉 가격 추세만 잘 타준다고 하면은 수익이죠. 저 이제 다음 candle에서는 또 진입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stochastic이 가파르게 지금 4candle이 올라주면서 벌써 80 구간 가까이 갔죠. 그래서 다음 candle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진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이 candle까지 결과를 보고 다른 차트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율 좋죠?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들어간 것들만 해도 지금 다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수익으로 마무리. 그럼 또 다음 차트를 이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UR JPY 통화상 거래 차트를 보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승 추세가 쭉 이어지다가 doji candle 하나 나와주고 parabolic도 점이 위에 찍혔죠. Stochastic도 dead cross 나왔고요. 음봉으로 마무리되는 걸 확인하면은 진입을 하겠습니다. 5계약 진입을 했습니다. 확신을 갖고 진입을 했고요. 왜냐하면 이전 움직임들도 너무 정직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 지금 딱 타이밍 좋게 stochastic과 parabolic 위치 그리고 doji candle, 그래서 더 perfect한 건 프랙탈도 고점 시그널 딱 나와줬으면은 더 많이 진입을 했겠죠. 오늘의 이제 마지막 진입이 될 것 같고요. 매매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데요. 거의 2시간 가까이 매매를 진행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제 영상을 계속 편집해서 올라가니까 보실 때는 좀 짧게 보실 겁니다. 수익으로 실현되겠죠? 수익 실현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매매법을 할 때 즐겨찾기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즐겨찾기를 통해서 조만간에 내가 원하는 자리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준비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매매법을 통해서 최대한 다양하게 자리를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매매법은 굉장히 인내심이 좀 필요하죠. 막 들어가면 안 됩니다. 선급 성급하게 진입을 하는 순간 손실이 나고 멘탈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것처럼 완벽히 맞을 때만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주 하는 실수가 도지 프랙탈만 보고 성급히 진입을 했거나 stochastic 교차 전에 진입을 했거나 뭐 횡보장에서도 무리하게 진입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parabolic 점 찍히는 거 전환 확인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그냥 눈으로 그냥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중 하나라도 안 됐을 때 진입한다라는 건 이제 집중력이 이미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예요. 그게 잘 안 되실 때는 무조건 쉬셔야 됩니다. 그래서 강한 추세가 아닌 곳에서는 진입을 좀 자제하시고요. 무리한 마틴, 연타는 금지입니다. 반드시 소액으로 연습을 최대한 하셔야겠죠. 소액으로 연습을 하시고 실전 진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도지 프랙탈 매매법에 parabolic이라는 보조지표를 추가해서 정확도가 높아진 도지 프랙탈 매매법과 실전 매매 적용 사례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매매법은 단타 매매에서 진입 타이밍을 명확히 잡아주며 확률 높은 매매가 가능하죠. 도지 프랙탈 매매법으로 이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다면 반드시 소액으로 테스트를 하시고 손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최대한 하시고 본매매를 진행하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질문은 제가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항상 저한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을 남겨놓죠. 링크를. 그걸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실전적이고 도움이 되는 매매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